이십육 년, 십육 년도 이걸 짠이에요.
앞에 영상에 보면 바람 소리가 많이 들어가 있죠. 그 아이폰으로 현장에서 촬영을 했는데요. 네, 별도의 마이크를 갖고 가지 않아서 이렇게 바람 소리가 심하게 좀 들어갔음을 양해를 바랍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어, 물때가 십일 물, 그리고 열두 시쯤 전후해서 그 만조 시간이었습니다. 그 파도는 별로 없었어요. 영 점 오 미터 정도, 그 정도 이제 예보가 돼 있어서 한번 자주 가는 곳 다려도입니다. 그리고 그 촬영은 엔디 천 더하기 엔디 팔 이렇게 해서 엔디 팔천으로 두 개를 겹쳐서 사용을 하였습니다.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지금 오랫동안 이제 촬영한 거고요. 먼저 촬영 정보값을 보시면 조리개 십삼에 칠백이십 초, 칠백이십 초면은 십이 분, 예, 십이 분 되는 건가요? 예, 그 정도 나오는 수치네요. 아이에스오는 삼십이를, 예, 삼십을 사용했습니다. 자, 원본은 네, 지금 이렇게 보이고 이게 라우 파일이고요. 보정 파일은 이렇게 보정을 하였습니다. 원본에서 이제 하늘과 바다가 이제 다 날아가 버린 듯한 그런 이제 인상을 주고 있는데, 보정할 때는 이게 어떻게 다 살아났죠. 제가 쓰는 카메라가 니콘 제트 세븐 투입니다. 보정 능력이 아마 플러스 마이너스 십 스탑 정도, 예, 그 정도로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사진 촬영에 있어서 아주 저는 전에 쓰던 그 쓰레기 같은 소니 알 포 에이를 쓰고 있었는데 그거에 비하면 이거는 비교할 바가 아니죠. 소니로 장노출, 글쎄 알 파이브 같은 경우는 좋아졌다고 했는데 제가 사용은 안 해봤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알 투나 알 쓰리, 알 포 같은 경우는 이제는 뭐 거저저도 안 갖는, 그야말로 뭐 장노출에 있어서는 거의 최악의 카메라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한번 확대한 모습인데요. 이제 십이 분 촬영한 모습입니다. 아까 서두에서 이야기했듯이 엔디 팔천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삼각대에다가 그 스톤백을 달아서, 그 바닷가니까 이제 바위가 많겠죠. 그래서 스톤백에다가 그 돌 큰 거 하나를 얹어 놓고 진동을 최대한 억제하는 방식으로 촬영을 하였습니다. 조리개 십삼을 이제 포인트 초점을 이 부분에다가 맞춰놨거든요. 네, 근데 이제 뒤에도 뭐 거의 다 맞은 것 같아요. 앞에도 잘 맞았고요. 지금 화각 같은 거를 보면은 지금 이 사진 같은 경우 몇 미리 화각으로 촬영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금 더 내려보면은 나오겠죠. 예, 이십사 밀리미터로 이제 제가 촬영을 하였네요. 자, 다음 사진 한번 보시면, 예, 이 사진입니다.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삼백 초 조리개 십사 넣고 근접 촬영을 했고요. 삼백 초를 사용, 촬영을 하였으니까 한 오 분 정도 되겠죠. 그리고 백이십 밀리미터로 다 당겨서 예, 촬영을 한 걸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사 백이십이니까 이제 아마 다 당겼고요. 초점은 요 분, 요 앞부분에 맞췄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좀 초점이 안 맞은 걸로 나오고요. 여기가 거리가 조금 더 됩니다. 여기하고 요 부분은 이제 거리 차이가 별로 안 돼서 예, 사진상으로 보시면은 지금 초점은 맞아 보이죠? 예, 맞아 보이는데 뒤로 갈수록 네, 아무래도 망원 쪽으로 가까웠다 보니까 핀이 살짝 나갔습니다. 조리개를 쪼아도 네, 십사인데도 마찬가지 결과물이 나옵니다. 보정은 흑백으로 하였고요. 네, 백 퍼센트로 확대한 모습. 일부러 흑백으로 변환을 해서 그 바위 질감을 좀 잘 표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하였습니다.
물론 샤픈도 살짝 이제 주었고요. 그리고 제가 즐겨 쓰는 보정법인데요. 그 화이트는 이제 다 날려버리는, 완전히 날린 건 아니고요. 원래 예, 이 부분 색을 그대로 가져와서 그렇게 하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파노라마입니다. 요 네 장의 사진을 촬영을 하였습니다. 화각을 보시면은 일 분씩 조리개 십사를 줬고요. 삼십 밀리미터로 이제 촬영을 하였네. 세로로 촬영을 하였습니다. 먼저 네 장 사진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핀도 잘 맞았고요. 그리고 조금 광각에 가까운 초점거리여서 그런지 이 물통, 물통이 아주 전반적으로 다 잘 맞았습니다. 요 다려도 부분도 예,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망원으로 촬영한 부분 하나 더 있는데요. 예, 여기 보면은 육십육 밀리미터로 되어 있는데 이 사진 한번 확대를 해볼게요. 조리개를 많이 쪼은 것 같은데, 예, 십사로 쪼았네요. 조금 당겨서 촬영을 했고요. 초점 부분은 요 앞에 이 부분을 맞췄습니다. 예, 그래도 뒤에까지 어느 정도 좀 커버를 해주신 것 같아요. 가려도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볼 때는 이렇게 하나의 섬으로 보이지만 하늘에서 다른 제 동영상을 보시면 드론으로 촬영한 게 있는데요. 섬이 좀 많습니다. 여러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작은 무인도 섬이고요. 여기 양식을 하고 있어서 양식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쓰레기들이 많이 보이죠. 물론 우리나라 쓰레기도 많이 보이지만은 해양청소 가보면은 중국 쓰레기가 엄청 많이 밀려올 씀을 보고 있습니다. 자, 처음에 촬영한 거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십일 물이었는데요. 칠 물에서 십일 물 사이에 가면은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파도는 지금 영 점 오 미터에서 별로였지만 한 일 점 오에서 이 미터만 되면 요 부분까지 전부 다 뽀얗게 파도가 넘실거린 거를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월, 이제 시월에 다가오는데 십일월부터는 이제 맞바람을 불게 되죠. 촬영하면서 이제 정면으로 바람을 맞게 되는데 그때부터 내년 한 사월까지 정도, 사월까지는 여기서 정말 촬영하기에 최적의 조건을 가진 장소일 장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세화 물통, 김녕 청구물물, 그리고 북촌의 물통, 함덕의 물통, 그리고 그 사수동 공항 뒤에죠. 거기도 물통 하나가 있어요. 또 하나는 판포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제 기억으로는 하귀에도 예, 하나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긴 좀 촬영하기가 힘든 지리적 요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